Good help, good help. Trap, trap. 이게 trap이지.
와, 진짜 올 줄 몰랐다.
어, 빨리 해줄게.
아무도 말 안 해줘가지고.
정훈준 민감하다.
간다, 간다. 기만열차, 기만열차.
이용빈 열심히 뛰라. <laughs> 열심히 뛰라.
아직 라멘이 소화가 안 됐나 임마.
새벽 3시에 라면.
와, 진짜 정확하네.
어허. 어허.
어, 와!
오케이.
야, 힘으로 밀고 들어갔다 저 새끼.
네모인간. 네모인간 왜 웃고? <laughs> 누구 팀 네모인간 좀 많은 것 같아. 약간 다 네모고.
아, 이게 비싼 몸입니다 형님.
만들기 맞지?
<laughs> 만들기. 와, 네모인간 미쳤나?
어허. 네모 이슈.
야, 우리 선배 치지 마라.
네모 이슈, 네모 이슈.
야,
몸이 잘못됐네, 몸이.
우리 선배 때리지 마라. <laughs>
몸이 잘못됐다, 어딘가.
오, <laughs> 코코.
아이.
칙칙칙칙.
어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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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보호구역.
어허.
어린이 보호구역.
오, 됐다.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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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인간이 점령했다 지금 골밑을.
존나 열심히 뛰네, 이용빈. 빠른데.
살 좀 빠졌다고. 와, 와, 존나 어렵게 득점하고 쉽게 주는 씨.
예. 또, 참새 스텝, 참새 스텝. 참새 스텝. 거대 참새.
거대자 괴수 괴수.
5초, 5초, 5초.
시간 나와.
3초, 3초, 3초.
3초 3초 시간 없다 시간. 시간, 아, 뭐하노, 시간 없다고 임마.
MJ, MJ, MJ. 와.
아, 시간 없다고 씨.
마이클 조던 같았는데.
오, 저마도 막 갔네 슛.
아! 폭탄 돌리기.
개쩌는 패스.
불꽃 패스, 불꽃 패스.
개쩌는 패스.
아, 네이밍 지린다 진짜.
참새네. 참새 같다. 더더더더더. 오호.
야,
야, 파괴자. 아, 또 A1? 야.
괴물 참새 괴물.
맞아, 피해야 돼.
이게 농구다. 몸이 농구지.
점프를 안 하기 때문에.
뒤에서 뒷블락하면 되는데.
<laughs>
여준석!
여준석, 여준석.
이용빈. 비대면 수비 성공.
오, 오, 여준석 다 줬다 지금.
이거는 무조건 and one이고.
저기 맛집 해자고. 맛집, 맛집, 맛집 미슐랭.
다 구비에서 올라가네. 오, 아.
까비 까비.
패스가 안 좋다.
허오영 바로 욕한다. 이걸로 욕했다.
욕은 하지 말자.
형인데 임마.
오, 또 and one?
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임마.
아, 먼저 올라가야지.
끝났다, 끝났다. 트래블링.
아하, 올라가.
오, 오, 다시 왔다. 찬스. 와!
아, 이게 핑크다. 핑크 주석.
This is basketball.
찬스에 찬스에 강한 남자.
Pink boy, pink boy. 올리라. 안 붙네.
3초, 3초, 3초.
<laughs> 네모인간, 네모인간 3초. <laughs>
한.
아니.
오, 와, 패스 좋다.
오, 학다리, 학다리.
발차기 발로 찬 거 같은데 방금.
아, 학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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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학.
아니, 그 학대를 발로 찬 거 아니에요 방금. <laughs> 발로 찼는데 방금.
<laughs> 그냥 학, 학 그 자체. 학씨.
어, 뭐 트래블링.
Traveling, traveling.
어, 진우 직이네.
트래블링.
인간 콤파스.
다이어트 중.
오.
뽀록 뽀록 개뽀록. 백판 백판.
아, 저만 뽀록이라 해도 재미가 없다 근데. <laughs> 오영이가 제일 재밌다.
툭 안 해서 재미가 없다.
오영이가 제일 재밌다.
이제 습습 안 하던데.
교정하고 왔나? 학원 다녔나 씨. 하고 웅변하고.
오, good. 아, 까비.
오.
오.
아. 어딜 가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 88번 미스터 돈코츠. 아니, 새벽 3시에.
오, 열받다, 열받다, 열받다. 오, 오, 와. 뭐 너무 웃겼다 근데. <laughs> 트래블링이고 뭐 웃겼다.
형님 라면 좀 먹고 오겠습니다. 와.
몇 시에? 몇 시에?
새벽 3시에 좀 먹고 집에 와서
술 먹다가요? 근처에 있었어요 라면이?
바로 찾아가더라.
어, 대단한데. 줘야지, 줘야지. 오! 오!
홍익현.
홍익현 자꾸 해.
해남의 남자.
강백호를 이긴 남자. 어, 안 쏘는데 왜 안 쏘노 임마? 왜 안 쏘노? 아까 쏴야지.
오늘 3점 차야 된다. 3점 차인데.
화나 왜 안 쏘노 아까? <laughs> 뭘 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나?
아니 쓰리. 다 왔다 다 왔다.
쓰리 던지고 싶어서 빼다니. 본인이 쓰리 던지고 싶어서 빼다니. 오!
아, 미스터. 아, 미스.